안녕하십니까, 조이플러스입니다. 자, 이번에는 불가사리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불가사리. 자, 요거 이제 꼬리를 한 12cm 정도 남기고 풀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풍선, 방울 하나, 자, 작게 겹고기. 자, 주의 거 어떻게 한다? 안으로 집어넣는다. 자, 요렇게 잡고 요 손가락 4개, 5개 마디 하나. 자, 더 길게 하셔도 되는데 더 길어지면 이제 어쨌든 풍선을 2개를 연결해서 사용을 할 거거든요. 그러니까 상관없습니다. 그래서 조금 더 길어도 되고 짧아도 되는데 그거 이제 편한 사이즈 찾으시면 돼요. 나는 뭐 4개 할 거다, 5개 할 거다, 좀 6개 정도 할 거다. 그거는 찾으시면 될 것 같은데 본인이 원하는 사이즈 잡아서 하나, 하나, 작은 방울, 요 겹고기 할 거예요. 자, 둘, 동일한 방울, 동일한 방울. 자, 잠궈. 자, 요거를 5개를 만듭니다. 5개. 자, 사이즈 하나, 작은 거 하나, 큰 거. 동일한 사이즈 하나, 잠궈. 자로 잰 듯이 하지 않아도 된다. 자, 부족해요. 뭐 3개 해도 되고 2개 해도 되고 부족하다 그러면 여기 컷. 자, 잘라서, 자, 풍선 사이에다 집어넣어. 하나 더 불어요. 자, 3개를 불어야 되니까 꼬리를 한 7cm 정도. 자, 여기에서 보세요. 자, 여기 풍선을 아까 주위 거 하나 있었던 거 같이 묶어. 자, 동일하게 사이즈 하나, 작은 거 하나, 오케이. 사이즈 동일하게 하나. 자, 잠궈. 자, 3개 했죠? 또 합니다. 하나, 둘, 셋. 자, 잠궈. 자, 한 개 더, 4개 했죠? 하나 더. 사이즈 하나, 작은 거 하나. 자, 동일한 사이즈 하나. 자, 잠궈.
자, 여기에서 이제 마지막. 자, 보세요. 여기 가운데 겹고기 있죠? 그럼 여기에도 이제 받쳐주는 게 하나 있어야 돼. 그리고 여기 이제 방울고기 한 거 있죠? 여기를 겹고기, 겹고기, 겹고기. 자, 겹고기, 겹고기, 겹고기. 오케이. 다 했죠? 5개 겹고기. 자, 그럼 여기 이제 여기 부분에 방울을 하나, 하나, 컷. 자, 바람 살짝 빼서, 자, 보세요. 여기 조금 남겨주고, 방울 한 방울 남겨주고, 자, 묶어. 자, 요 뒤에다 이렇게 놔도 되고요. 요거 겹고기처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? 그렇죠. 얘를 당겨서 묶어주면 주입구 매듭 없이 깔끔하게, 자, 이렇게 됩니다. 자, 그럼 약간 이제 뭐 요렇게 해도 되고, 저는 두 개를 하겠습니다. 눈을. 자, 어디 보면 이제 영상 같은 데 보면 5인치를 하나 둘로 쪼개 가지고 하는 경우도 있는데, 뭐 그것도 좋습니다. 하지만 저는 좀 더 편하게 그냥 두 개 안에다 집어넣어도 되고, 얘를 이렇게 묶어도 되고, 편하게 하시면 돼요. 저는 그냥 좀 완전 편하게, 주입구가 길잖아요. 그럼 어떻게 한다? 기니까 여기다 당겨서 감아서 놓는다. 요렇게. 자, 뭐 한다? 눈 그린다. 눈을 그린다. 짜잔. 계속해서 이제 풍선을 올리는데, 아마 따라서 하시면 사실 못 만드시거나 뭐 그러는 작품들은 거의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. 요렇게. 자, 불가사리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여기까지.